응? 포로리네! 잘 지냈어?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모노...
마침 잘 만났다. 포로리야, 저기서 하얀 호두 한 개만 따가지고 올래?
하얀 호두요?
좀 이따 너희 누나 만나러 갈 거거든. 그래서 하얀 호두를 선물해주려고.
아, 직접 가서 따라고요.
아, 포로리, 내가 따러 갔다가 험한 산길에서 혹시 구르면 어떡할 거야? 다치면 이제 너희 누나를 못 만나지.
어,
눈물 난다, 야. 내가 다치는 거에다가 너희 소중한 누나가 슬퍼하는 기분까지 네가 책임질 수 있어?
어, 어.
네가 가서 따오고 내가 무사히 선물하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내 말 이해해? 오, 수고했다, 포로리.
그럼 갈게요.
야, 잠깐만. 껍질도 깨주고 가야지.
내가 왜 껍질까지 깨야 돼요?
하얀 호두 껍질은 굉장히 단단하단 말이야. 뭐 맘만 먹으면 나도 깰 수야 있지만.
그럼 마음 먹고 깨시면 될 거 아니에요!
야, 포로리. 내 마음은 너희 누나한테 선물할 때 보여줘야지. 껍질 깨느라 내 마음을 다 써버리면 보여줄 수가 없잖아.
일리가 있네. 일리가 있나?
알맹이 안 쏟아지게 살짝 바깥만 깨라. 도로리 씨, 받아요. 선물이에요.
어머, 하얀 호두네.
내가 깨줄게요. 여기요.
어머, 피포 씨, 이거 껍질 굉장히 단단한데 금방 깨시네요. 힘도 세셔라.
아, 별것도 아닌데요, 뭘.
내가 열받아서 진짜!
<laughs>